번째는 어, 반대 매매를 주의하셔야 돼요. 안 당하게끔. 예. 그래서 최저점에 매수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포인트입니다.
Five, four, three, two, one.
아마 오천칠십 원까지는 올라갈 거예요. 지금 여기서는. 사천칠백 원 위에 안착하면은
두 번 들어가겠네, 골치 아프다. 일 퍼센트 아니야, 이 퍼센트. 어, 매도 치라 그래. 뉴스 떴다. 아까에서 오십 원에서, 자, 칠십 원 찍고 매도! 매도 치라 그래. 안 놓치면 안 돼. 매도 칠 때리라 그래. 그냥. 매도, 매도, 매도 쳐야 돼. 쳐야 돼, 쳐야 돼. 매도 나온다고. 오케이, 오케이. 칠십 원에 팔았길 바란다. 무덤, 무덤. 매도 쳤어? 사백만 원 벌었네. 아, 많이 벌었다. 액수가 작아서. 화이팅! 잘 참았어. 그죠? 빠지죠, 그죠? 잘 팔았다니까. 칠십 원. 아니, 가도 아실 거 없어. 하고 장원테크를 더 사라 그래. 신용으로 살 수 있으면. 현금 다 파는 거 아니야. 어, 장원테크 신용으로 다 사버리라 그래. 맞잖아, 이게. 이게 합쳐, 이게 매도됐으니까 합쳐가지고니까 사백, 오, 오, 사백, 사백이십만 원이었네. 삼십만 원이었네. 사백삼십에서 구백만 원 만들었네. 그죠? 여기서 이거 빼야 될 거 아니야. 여기서 이거, 여기 빼기 이거, 빼기 이거 해야지. 사백삼십만 원이었네. 음. 또 미라니까. 뭔가 칠십 원에 계속 저항을 받잖아. 그러니까 이 여기서는 안, 발견이 안 되는 거야. 이런 데 딱 보면 계속, 예, 그죠? 칠십 원에 저항을 받잖아, 지금. 이거 이 값이 틀려 보이는데, 그죠? 여기 봐봐요. 여기 지금 지-, 그 뭔가 보이잖아요, 선에. 예, 봤잖아요. 이거는 내가 얘기했잖아요. 툭 쳐서 훑어나갈 수는 있어요. 예, 매수 끝났어? 어, 했네. 육십 원. 됐어. 이, 뭐 이천오백으로 <laughs> 매수 땡겨? 오, 잘했어. 이천오백만 원이다. 여봐, 이거, 이거 저항, 지금 내가 표시한 데 그쵸 맞잖아요. 이게 일반 방식은 찾을 수가 없는 거야.
뭐 이걸로 잡을 수도 있고 이걸로 잡을 수도 있겠지만 작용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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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뚫고 만약에 이거 음봉 치면은 장대 음봉 나와요. 이건 백 퍼센트. 예, 백 퍼센트 장대 음봉 나와요. 그죠? 야, 이게 금방 안 나올 거예요. 아, 배웠죠? 써니진자에서. 예. 수익이 없어서 그냥 순식간에 올라가, 올라가나. 예, 다행히 올라가네. 음. 힘들다, 힘들어. 올라가기. 모르겠어요. 저는 계산하는 게 내가 좀 남들하고 좀 뭐 장점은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럼 나는 지금, 지금 육 퍼센트인데 오백이잖아. 예를 들어 상한가를 바라는 건 아닌데 만약에 간다 가정하면 육 퍼센트란 말이야. 상한가까지 다섯 배 아니야. 그러면 이건 그 돈은 이천오백만 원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가 나온다고. 음, 막연하게 계산하는 게 아니라 그전에도 말씀드린 듯이 음봉 매수를 많이 한 이유가 나가주면은, 어. 진짜 잠궈보세요. 좀만 빠져도 얘하고 두 개 일 호가 빠졌고 얘 일 호가 빠졌는데도 지금 삼백, 이백, 삼백이 그냥 차이가 수익금이 확 차이 나잖아. 그러니까 아침에 강의했듯이 이 데미지를 받는다니까. 예, 좀 빠지면은 봐봐요. 얘는 비중이 커지니까 이걸 잘, 잘 가져가야 돼. 이거를, 이런 거를 잘 가져가야 된다고. 내가 액수가 커졌다라면은, 주식수가 액수가 커졌다라면은 고려를 해봐야 된다고. 자칫 잘못하면은 판단해서 액수 푹 오른 거 보고 바-, 손이 나가고 싶지. 당연히 나간단 말이에요. 이게 투자자들이 등락률만 따지니까 그런 거 고려 안 한단 말이에요. 머릿속에 깨질 못하지. 예, 내가 말하는 걸 깨지 못한다고 사람들은. 일단 가면 턱, 턱 팔아버리고 돈이니까 사오백만 원이 작은 게 아니잖아. 이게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나는 말씀드렸다시피 몇십억씩도 해, 매매를 해본 사람이란 말이에요. 진짜로 한번 사면은 몇 칸만 빠져도 삼천만 원, 사천만 원이 후딱 마이너스야. 예, 좀만 빠져도 몇천만 원이 날아간다니까.
자꾸 이제 그런데 데미지 받으면 모르고 그러면은 트라우마 생겨서 좀만 올라가도 팔고 좀만 빠져도 손절해버리게 된다고. 이게 좀 어느 정도 돈이 커지면은 배짱을 좀 키워야 돼. 봐봐요. 그냥 다 토해놓자. 좀 빠지는데 수익금이. 예. 봐봐요. 또 줄여볼까요? 예. 쭉 떨어지잖아, 금방. 이게 내 얘기는 몇백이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예요. 조금만 움직여도. 그러니까 내가 그 전에 매매를 할 때 아예 이걸 가리고 한 게, 이걸 아예 이렇게 했었다니까, 진짜로. 이걸 아예 가리고 했었어. 이렇게 진짜 이런 걸로. 내가 흔들리니까 이렇게까지 했었다고. 혼자 옛날에. 예. 주식카페 만들기 전에 혼자 할 때는 이걸 아예 가리고 했다고. 내가 저걸 보는 순간에 흔들리니까 그걸 억제를 시키려고 이렇게까지도 해봤다고. 이게 내가 올라갔다 빠지면 한숨 짓고 막 그러면 내가 진짜 말은 안 해도 아, 나중에 돈 많이 벌면 저 양반 어떡하려고 그러지. 진짜예요. 거짓말하는 게 아니에요. 돈이 불어날, 나중에 불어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꾸 돈이 불어나면 큰 걸 못 먹고 조그맣게 먹고 먹는, 물리는 건 그냥 크게 확 물려버리고 그러는 거지. 그게 반복된다고. 어, 지금 삼백, 사백이 작아요. 그날도 단타 갈 때 오백 갔다 안 때렸을 때 여러분들은 아, 아까워 그랬을지 모르지만, 그러니까 내가 돈을 먹으면 크게 먹는 게 그래서 그렇다고. 짠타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먹어야. 예, 이런 걸 하면 이런 오백만 원 정도는 예를 들어서 육 퍼센트 정도는 아이 그래요. 그냥 보험 들었다 생각하지 뭐 하고 기다려 보는 거예요. 뚫고 나가지고 뭐, 이게 뭐 완전히 다른 형태가 나오는데 뭐. 이게 이 주식이 이게 차트 갖고서 등락률이나 따질 게 아니라니까. 여러 가지 요소가 작용한다니까. 자, 장원테크도 올라갔어요. 그죠? 이 뭐가 하나 잡히면은 아까 오늘 아까 그 저기 뭐야 누구야? 좋은데이님 이거 파는 거는 제대로 됐네. 그지? 빠지든 말다 그냥 더 보고. 어디 갔어? 계좌 한번 보내보라 그래봐. 아니, 교육상 얘기하는 거니까 뭐 그런 거 뭐 얘기하려는 게 아니라. 아까 매매, 매수한 게 이렇게 매수했단 말이야 오늘. 그죠? 이거 하나, 이거 하나하나 갖고 있던 거예요. 하나 갖고 다시 세팅했는가 본데? 아니, 하나 갖고 있던 거야. 아, 갖고 있던 거고 이천오백 갖고 있었단 말이야. 그럼 지금 다 빨간색일 것 같은데?
Five, four, three, two, one.
응. 한번 보내보라 그래봐. 어, 계좌가 보여가지고. 응. 이렇게 됐잖아. 왔어. 응.
왜? 어, 봐봐요. 아, 이렇게 됐잖아. 봐봐. 벌써 백이십이네. 오늘 뭐, 오늘 당측에서 백이, 뭐 이거 팔 것도 아니지만, 너, 어휴, 씨. <laughs> 나보다 낫다. <laughs> 나보다 낫네. 난 삼 퍼센트인데 여기 십삼 퍼센트네. 이게, 이게, 이게 운이지, 운. <clears throat> 타이밍이야, 이게 타이밍. 그때 팔려가지고 돈이 생겨가지고, 내가 폭락했을 때 돈 생긴 사람들이 돈 번다 그랬잖아. <laughs> 진짜. 딱 그 얘기. 나보다 낫네. <clears throat> 그럼 뭐 천만 원 넘었네, 일단. 됐어. 그대로 보유하라고 그래. 이제, 이제는 저, 신용 반대물은 해방된 거 아니야. 저렇게 되면. 갖고 있어야지. 뭐, 이제 어떻게, 이제 기도나 하고 있어야지. <laughs> 주식을 빡빡 힘들게 할 게 아니야. 이 운도, 운도 좀 있어야 되고. 오늘 씨엠지약 안 올라갔으면 이거 못 들어갔을 거 아니야. 그게 풀리니까 우연히 또 풀린 거지. 예. 운도 좀 따라줘야지. 아까도 이거 보니까 딱 일호가 아래 때렸더라고. 예, 걸어놨겠지만 그래 잘한 거야. 그, 그거 일호가 아래에서도 떨어질 수 있는데 그래도 거의 근사치에 팔았어. 잘했어. 그래서 직접 때렸대요?
나눠놓은 게 아니신 것 같아요. 오십 원, 육십 원에 매도를 하신 것 같고, 오십 원.
어, 나눠서 냈어? 어, 진짜 잘했네. 어. 자, 에스케이 바이오팜도 올라가요. 예. 예, 갖고 있는 거 이거 왜 팔어 이걸. 뭐 오백만 원 끝까지 삼백만 원 더 떡 사 먹어요 뭐해. 아, 열여섯 주는 저기 그 사백만 원어치 열여섯 주가 사백만 원이요. 빼서 또 떡 사 먹으려고. 아까 이거 밑에서 팔고 다시 샀으면 주식수 더 많은데, 에이, 그냥 두는겨. 그건 뭐 지금이야. 나중에 시장 좋을 때 타이밍 봐서 하는 거지. 내가 욕심 부려 뭐야. 아까 이거 샀으면 한 오륙백 주 더 사, 저기 오백 주 정도 됐다고. 예, 그러면 뭐 이거 돈 여기서 지금 수익금이 지금 아까 오백 갔을 때라도 한 팔백만 원, 구백만 원 된다고. 근데 뭐 그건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 그냥 두는 거예요. 장 이런데 뭘 가만히 여유 있다가 내일 또 장이 열리고, 아, 예, 매일 열리는 거니까 시장 봐서 매일 빼먹으려고 하니까 그게 병이 생기는 거지. 예, 가만히 기다려줄 땐 기다려주고. 지, 자, 말씀드린 대로 랠리장에서는, 랠리장에서는 그렇게 해야 되는 게요. 예. 랠리장에서는 단타 급등주를 해야 되는데 지금 같은 시장에서 내가 자신 있게 얘기하지만 단타 수익, 이 수익 못 따라와, 못 따라옵니다. 절대로. 나는 이제 예전 상태로 간 거지. 이제 일억 오천 다 됐어요. 일억 사천이야. 어, 뭐 먼저, 뭐, 뭘 여기서 이억 넘기는 건 순식간이지, 뭘.
응? 어, 얘도, 얘도, 얘도 가. 이제 슬슬 간다니까. 어, 장이 안 좋아서 안 간 게요. 가만히 둬. 잘 샀어. 나는 이, 얘가 풀렸으면은, 얘가 풀렸으면 벌써 장원테크로 갈아탔다고. 근데 제가 싸니까 젤로 들어가면 유리하지만, 장원테크로. 얘를 나는 내가 생각한 게 있으니까 그냥 참고 기다리는 거예요. 급등이 될까 봐라는 게 아니라. 당연히 싼 걸로, 아침, 어제도 얘기했잖아. 싼 거, 비싼 거 팔아가지고 싼 걸로 들어가는 것도 상황에 따라서 이것도 퍼센트 세요. 저기처럼. 얘처럼. 예. 올라가네. 뭐. 저한테. 예, 됐어. 일단 신용은 사서 반대 위기만 면하놓으면 되니까 자유롭잖아. 그리고 일태, 이렇게 해서 계좌가 일단 내, 내가 생각한 정도에서 안정권을 찾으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침착하게 이제, 예. 그죠? 그냥 기다리면 되는 거지. 뭐 이거 뭐 몇백 더 팔아야 뭐 할게요. 지금 같은 시장은 단타급등은 재미없어. 돈이 안 돼. 내가 추격매수 다 막갔네. 장이 좋으면 또 추세를 할 필요가 없어요. 왜 그랬냐면은 언제 무너질지 몰라. 어, 거기서 급등될 거라서 사람들은 아무 데서나 신용 채우고서 그러다 한번 털쩍 주저앉으면 그냥 깡통이지. 그 위에 갔을 때는 그날 그날 빼는 당일치기 매매가 오히려 안전한 거지. 급락폭도 있으니까. 얘도 올라가네. 또 씨엠씨도 올라가. 예, 괜찮아요. 빠져도 이건 예, 아무 상관없어. 왜 그러면 에스케이 관련주들이 움직이고 있으니까. 예. 안 가서 그러지 가는 놈은 가고 조정 준 건 조정 주고 등락폭을 주잖아. 에스케이 관련주들이. 그러니까 씨엠제약을 좀 볼게요. 아, 저 종근당을 좀 볼게요. 예. 그래서 얘를 일로 놓을게요. 얘 아까 얼마였지? 에스케이가 이십육만 사천오백 원. 사천 원 딱 찍었네. 이것도 값에 작용을 한 거네. 그지? 이 값도 멍텅구리 값은 아니었죠. 그죠? 예. 작용을 했잖아. 체크를 해놓고 얘를 씨엠, 음. 지금 저기, 저기 가바나님, 가바나님 계좌, 가바나님 계좌 좀 한번 보내줘봐요, 한번. 예, 좀 잘 돼 있을 것 같은데. 한 구천, 구천 안 돼 있나? 구천 안 되고, 어제 팔천육백이었으니까, 거의, 그러니까, 무리 안 해도 올려, 단위가 올라서니까, 그죠? 계좌를 꼭 안 짜도 조금씩 조금씩 상승이 된다고, 계좌가. 유동성이 있어야 돼. 장이 빠지면은, 얼마야? 구천삼백?
구백? 그러니까 봐, 구천 넘었잖아. 지난주에 팔천백. 뭐 프리한 게 없어요. 오늘 상 올 수익이고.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근데 봐봐요. 무리를 크게 안 했잖아요. 신용 딱 두 개만 사놓고, 예, 나머지 현금에도 이, 이 계좌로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억 이상 살 수 있다고. 잘못 채워보지만 한 방에 가는데 이렇게 침착하게 서서히 하니까 계좌가 잘 착실하게 끌어가잖아요. 그죠? 착실하게 서서히 끌어가잖아. 예. 예, 오케이, 오케이. 됐어. 하나하나 완성을 해나가는 거지. 어떻게 한 번에 다 되겠어. 예, 주식이 또 움직일 때는 각중에 움직이기 때문에 지금 뭐 가바나님은 뭐 네 계좌 다 따라왔네. 뭐. 어, 네 계좌 다 따라왔어. 조금 있으면 나보다 더 많아지겠는데. <laughs> 한 일억 이천 되면은 구, 구천 해서 공부하고, 예, 지금 진행하듯이 해서 조금씩 조금씩 불려간다 생각, 야, 욕심 안 부리고 이렇게 해서 하면 일억 육천만 넘으면 괜찮아. 나쁠 거 없어. 이게, 이게 다 마찬가지예요. 다른 분들도 이게 한번 이렇게 궤도에 차면은 그걸 추가로 불리는 방법을 사람들이 몰라서 그런 거야. 기술도 기술이, 기술도 있어야 되고 그 방법을 모르니까. 그 계좌가 도로 꺾여져 나가는데 계속 내가 잔소리 깐 거 아니에요. 예, 근데 그걸 이해를 하시잖아, 지금 여러분들이. 근데 실제로 그게 만들어지고 있잖아. 어이구, 얘도 치고 나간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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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천 주를 먹었어. 야, 씨, 이 사천 주 돈이 얼마야. 참나, 대단하다. 자, 얘도 올라가, 얘도, 얘도, 얘도 가, 얘도. 환장하다. 얘도 가네. 이제 오케이. 가, 너도 가. 이십육만 사천오백 원. 종근당 그냥 치고 나가라. 니네 뭐, 이제 차트 모양 드러나고 먼저 어떻게 할 거야, 이제. 거래량도 그렇고, 이거, 아이고야, 이, 이 봐봐요. 이 차트 봐봐요. 이 처음에, 이, 이렇게 나올, 이제 급등주처럼 보이네. 그죠? 이 상태에서 이게 참 가나 마나 했던 게, 시간은 한 달 정도 걸렸지만, 이거 뭐 알고서들 해야 되는데, 이거 봐, 일억 사천 넘고, 사천삼백이야. 야, 씨, 뭐, 씨, 일억 오천사백, 뭐, 그건 다 찼지, 뭐, 그건 끝난 거지, 뭐, 게임 끝난 거지, 뭐, 이건. <clears throat> 이게 주식을 하면은 사람들이 이런 거를 가려야 되는데, 그냥 가서 뭐, 어이구, 저 아까 열여섯 주 파는 거, 저기 이백은 내가 쓰고 백만 원은 애들 백만 원씩 용돈 줄게. 이게 예를 들어서 뭐 돈이 뭐 몇천 있으면 백만 원도 크지. 그렇지. 그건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지만, 등락률이. 내가 아까 지금 얘기, 아까 얘기했잖아요. 빠지면, 좀 빠지면 돈 천만 원, 이천만 원에 왔다리 갔다리 한다니까. 그러니까 잘못 쑤셔놓으면 그냥 한 방에 버는 거 다 토해놓는 거예요. 예. 그죠? 이천만 맞잖아요. 일억 삼천사백 했잖아. 아까 오천사백 했잖아. 오천칠백까지 갔는데, 그럼 이천삼백만 원 깔아앉은 거 아니야.
되게 웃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게 그래서 오백. 어. 서킷 브레이크에 또 십 퍼센트 빠졌다는 얘기예요. 고점에서. 어. 천만 원이 왔다 갔다, 요 종목 하나에서만 천만 원 왔다 갔다 하잖아. 그러면 지금 이게 일억 삼천이백이면 아까 일억 오천칠백이었잖아. 일억 삼천이백이면 얼마예요? 이천오백만 원 빠진 거죠. 그죠? 이천오백만 원. 지금 투자자들이 한 사람이 이천오백 갖고 하는 사람들이 계신데, 그죠? 그렇게 보면 이게 작은 돈이 아니라고. 그러니까 내가, 내가 얘기하는 거를 빠진 걸 듣지 말고, 내가 매매를 했을 때 세팅을 잘못했다든가 아니면 뭘 했을 때는 한순간에 삼천만 원, 이천만 원 그냥 나, 나가 떨어진다고. 그리고 이게 많이나 빠진 거야? 십 퍼센트 빠졌단 말이야. 예. 그죠? 십 퍼센트 빠지고 얘는 요, 요거 내려왔단 말이야. 근데 이게 이천오백만 원이야. 이, 그죠? 십 퍼센트인데도. 만약에 여기서 잘못 들어가가지고 한번 세팅 잘못하면은 팔, 구천에서 삼천만 원 헤딩 당하면 어떻게 돼요? 오천만 원 도로 내려가는겨. 그러니까 이게 생각을 잘 해야 된다니까. 이게 지금 여러분들은 이, 이 계좌로 여러분들은 공부하는 게 지금. 이거 봐봐, 이제 일억 삼천이야. 그럼 봐봐. 일억 오천칠, 이천칠백만 원 내려앉았죠. 그죠? 여기서 들어가가지고 여러분 세팅했다 쳐봐 한번. 이천칠백만 원 날라가. 그럼 팔천, 구천 돼 있다 이거야. 지금 돈이 얼마나 되겠냐. 육천밖에 안 되는 거예요. 어? 이제 눈으로 보니까 이해되죠. 그죠? 직접 보시니까. 그러니까 조심성을 가져야 된다고. 그 밑에서 돈 뭐 단타 치듯이 위에서 함부로 그냥 겁없이 들어갔다가 한번 헤딩 당하면은 돈 오는, 그러니까 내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자꾸 원위치 된다니까. 예. 뭔가 도로 토해놓게 되는 거예요. 한번 쭉 빠지면. 해가지고 얘 만약에 하한가 밀쳐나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깡통인 거예요. 큰일 나는 거예요. 큰일 나는 거야. 이게 무서운 걸 알아야 된다고, 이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걸 투자자들이 수계산을 하냐고. 그러니까 똑같이 어제도 똑같이 오늘도 똑같이, 예, 있는 돈 다 해서 쳐놓고서 그냥 한 방에 그냥 가버리는 게 멘붕 오는 거지 딱. 어우 씨, 구천까지 갔다가 갑자기, 응? 육천 딱 돼가지고 거기서 멘붕 와가지고 밑으로 쳐박으면 그냥 도로 사천이요. 자, 아유, 끝났네. 자, 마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또 월요일날 이어서 할게요. 주말 잘 보내세요. 네.